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컨텐츠, 이번에 새로 뜬 개발 이야기 월드 아레나 시즌 12 개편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워낙 많은 유튜버분들이 다뤄주셨기 때문에 저는 뭐 다른 거 별로 보지 않겠습니다. 폭주를 변경되는 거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총 폭주 터질 확률이 22%에서 내가 한번 터졌을 경우에 다음 터질 수 있는 애들이 17%가 되고 그 상대방은 5%가 늘어서 22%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지금 버전에서 테스트를 50번 했을 경우에 4번 보시면은 A 플레이어가 3번 터졌을 때 B 플레이어는 9번, 총 6번 차이가 났던 거를 이제 그 확률을 낮추고 확률을 늘림으로써 발동 횟수 차이에 거의 차이가 없게끔 설계를 한다는 그런 내용인데, 이제 2번 보시면은 A 플레이어가 7번 터졌을 때 B 플레이어가 4번 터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확률이 평준화됐다고 하더라도 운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상대방이 계속 폭주 터지는 거예요. 12%에서도 계속 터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빨 존망 게임에서 운빨 망게임이 됐지만 그냥 맞는 사람은 계속 맞을 수도 있는 거야. 맞는 사람은 계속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하여튼 이제 승점 체계가 다음과 같이 개편된다고 했을 때 실레나 하시는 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게 이제 등급 간에 변동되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제 은별인데 뭐 금별한테 이겨서 점수를 확 올리거나 내가 금별인데 뭐 동별, 은별한테 져가지고 점수 확 떨어지는 거를 좀 조정할 예정인가 봐요. 그 커트라인 같은 경우는 어차피 빨별들이니까 우리랑은 상관없어요. 니들이랑은 상관없음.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난 사실상 이거라고 봐요. 월드 아레나 전용 룬 세팅 기능이 추가되면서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던 룬을 만약 좋은 룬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빨별분들은 이미 실레나의 룬 몰아줄 거 다 몰아줬고, 그리고 점령전에도 애들 이미 룬 줬어요. 실레나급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점령전 룬 애들도 직접 상대해보면은 못 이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패치는 사실상 우리 은별, 금별 따까리들한테, 저도 포함됩니다, 이제 이 사람들한테 더 좋은 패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개인적으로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 한정되어 있는 자원, 한정되어 있는 룬으로 실레나에 어떻게든 몰아주고, 진짜 없는 것 짜내서 실레나에 몰아주고, 진짜로 점령전과 실레나, 뭐 아레나와 실레나의 격차가 매우 커요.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실레나에서 살아남으려면 실레나의 모든 룬들을 몰아줘야 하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이번 패치를 통해서 이제 이 좋은 룬들을 아레나, 예를 들면은 뭐 아까 그 쌍조커 덱을 쓴다고 했을 때 메간이나 뭐 선턴잡이 사막을 쓰잖아요. 저를 예를 들면은 180을 줄 수 있는 애들을 얘는 140, 150밖에 못 줘. 왜냐하면 룬이 없으니까. 실레나에 이미 다가 있으니까. 근데 그 룬들을 이제 얘네들한테 주면은 어느 정도 아레나나 점령전, PV를 할 때 더욱더 스펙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초보분들이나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 그리고 뭐 딱 우리 은, 금, 뭐 이 정도 분들에게 룬에 대한 부담감을 확 줄여주는 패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은 패치라고 생각을 해요. 실레나를 해보고 싶은데 룬이 너무 수준이 안 되고 룬 둘 다 맞춰주기도 길드전 하기도 실레나 하기도 벅차신 분들한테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룬을 줌으로써 이제 더 실레나에 많은 사람들이 늘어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이번 계기로 뭐 폭주가 안 터져서 내가 뭐 많이 이기겠거니 이번에 이 룬 패치로 내 랭크가 올라가겠거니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되는 거고 전체적으로 부담이 줄은 거기 때문에 그냥 나는 그냥 거기서 거길 거라고 봐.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이 패치는 잘한 패치인 것 같습니다. 룬 해제날 두 개 다 생각하면은 이제 진짜 머리 아프긴 하다. 괜찮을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거는 이제 시즌 12부터 적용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